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 날짜는 10월 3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아미타 부처님을 믿는 것은 바로 윤회를 믿는 것이다. 윤회를 믿는 것은 아미타 부처님을 믿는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3월 24일 날 사과 실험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늘 10월 3일이면 7개월 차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7개월 된 사과라니까 감이 안 오시죠? 자, 사과의 유통기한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1개월이라고 합니다. 한 달이면 사과가 썩는답니다. 대만에서 100일 사과 실험한 것을 비교해보고 현재 3개월 된 대만 사과 상태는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이렇습니다. 아미타불 적혀있는 것은 양호 하나, 나머지 사과는 거의 다 썩어버렸습니다. 사과 유통기한은 1개월이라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인터넷에 나옵니다. 그런데 저는 지금 7개월 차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예, 7개월 된 사과입니다. 지금 100일 된 사과가 이 정도가 돼버리는데 7개월이 지금 이 정도입니다. 자, 여러분, 아미타 부처님을 믿는 것은 윤회를 믿는 것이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 절실히 윤회를 믿으면 다음 생에 다시는 윤회하고 싶지 않는다면 아미타 부처님의 48대 소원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 성불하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 다른 우리가 불교 수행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고 있다고 했을 때 다른 수행은 내가 수행을 해서 성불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나를 너무 과대평가합니다. 내 전재산을 다 성불을 위해서 내놓겠다는 사람은 드물지 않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 전생은 내 목숨을 호랑이에게 던져서 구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만큼 애절하겠지만 지금 이번 생에 그렇게 하실 분이 계십니까? 다음 생에, 이번 생에 내가 뭐 되겠다, 성불할 수 있겠다 하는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갈고 닦고 오신 그 수많은 어려운 길을 쉽게 뭐 되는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내 자신을 너무 과대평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수억급의 윤회를 한다고 하니까 그 윤회를 뭐 내가 다음 생에 뭐 안 되겠나? 다음 생 안 되면 뭐 한 두 번 태어나면, 세 번 태어나면, 10번 태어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그 급의 세월을 과소평가합니다. 여러분, 반석겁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가로 세로 길이가 1km 되는 바위를 100년에 한 번씩 선녀가 내려와서 비단옷으로 한번 훑고 올라갑니다. 100년에 한 번씩. 그래서 그 바위가 다 없어지는 시간이 반석겁이랍니다. 여러분. 수억겁의 세월을 윤회를 우리가 했는데 우리 자신은 그 윤회하는 것을 뭐 윤회라고 하지만은 뭐 다음 생에 안 되겠어? 이렇게 자신을 또 과대평가하고 겁의 세월을 과소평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번 살고 있는 내 인생도 지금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다음 생에 또 불법을 만나고 다음 생에 또 닦아서 또 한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나라에 돈 많은 재벌 삼성이란 곳, 이재용 회장은 수조 원의 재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삼성도 매 해년 새해마다 새 스마트폰을 낼 때마다 조마조마합니다. 왜? 그 스마트폰이 과연 히트 상품이 될지 판매가 잘 될지 걱정합니다. 그 돈 많은 재벌들도 그 계획이 될지 안 될지를 걱정하는 세계가 이 사바세계입니다. 그 돈 많은 사람들은 돈으로 다 될 수 있는 것 같아도 그게 될지 안 될지는 그 제품은 팔려봐야 아니까 말입니다. 이 사바세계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데 어떻게 다음 생에 또 사람 몸 받는다고 할 수 있고 또 그 생이 또 우리가 또 몇 생, 몇 생, 몇 생 뒤에 쉽게 된다고 우리가 생각할까요? 그 쉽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그게 수억급을 돌아야 되고 내 자신이 이 정도 수행 가지고 안 된다고 절실히 느끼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게 됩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한다는 것은 곧 윤회를 믿는 것입니다. 윤회를 절실히 믿으면 나무아미타불을 하게 됩니다. 우리 절에 40년 다니는 분도 아이러니하게 불교는 믿으나 윤회를 안 믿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 주위에도. 그들의 불교는 무엇이냐? 부처님께 복을 비는 겁니다. 그러나 그 복 비는 행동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 심은 인연 공덕으로 다음 생에 또 불법을 또 조금 만나지 않을까요? 그죠? 헛되지는 않습니다. 그 의외로 보면 불교 신자를 하더라도 윤회를 절실히 믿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이지 않는 극락왕생 성불보다는 내 눈앞에 바로 보이는 지금 돈과 인기와 명예가 내 눈에, 이 범부중생이 눈에 바로 보이니까 그것을 더 선호하고 그것에 더 끌리는 겁니다. 우리가 중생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돈이 들어와서 즐길 수 있는 생활을 내 눈으로 보니까 저게 당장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극락왕생은 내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그거 뭐 가보지도 않았고 내 눈에 안 보이는데 그거 뭐 그게 중요하냐? 그러니까 내 눈에 보이는 뭔가가 당장 이루어진다고 하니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보다는 방생을 하고 독경을 하고 사경을 하고 뭐 절수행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열심히 하는 입장에서 보면 말입니다.
그게 지금 눈에 보이는 게 더 중생은 다가오니까요. 극락왕생 성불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다. 근데 왜 우리는 그 믿느냐고요? 부처님은 거짓말을 하시지 않으니까. 두 분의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과 아미타 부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부처님이 거짓말을 하시겠습니까? 부처님이 여태까지 한 설법 팔아레아식은 최면으로 증명되었고 모든 부처님 말씀은 과학으로 힉스로 증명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삼계도사, 사생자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이 중생의 믿음이 저는 극락왕생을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시는 분은 윤회를 절실히 믿는 것이고, 윤회를 절실히 믿는 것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 아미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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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 바. 무량광을 보실 수 있는 분은 방금 무량광을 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바.